쥐띠 오늘의 운세. 갑작스러운 시작은 당신의 건강을 돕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치명적인 해가 될 수도 있으니 자신의 능력 범위 안에서 꾸준하게 늘려나가는 것이 좋다. 병자생. 믿고 따르던 사람이 오늘은 그에 대한 보답을 하게 되는 날이다. 갑자생. 일을 벌이지 말고 현 상태를 유지하는 게 좋다. 임자생. 이웃과의 갈등은 빨리 해결하는 것이 좋다. 경자생. 바쁜 하루가 예상되나 이는 모두 행운이다. 무자생. 겁먹지 말고 대처할 수 있다. 소띠 오늘의 운세. 다른 이들이 감히 나서지 못하는 난관에 처한 상황에 당신이 주인공이 되어 앞장서서 일처리하는 당당한 모습이 필요한 시기이고 기회다. 정축생. 인생의 순풍이 불어오는 운세를 만난다. 을축생. 친구지간의 돈 거래는 금물이다. 계축생. 인생의 의미를 멀리서 찾지 말고 가까운 곳에서 찾아라. 신축생. 오랜만에 친구들과 회포를 푸는 것도 좋다. 기축생. 당장은 뚜렷하지 않다. 범띠 오늘의 운세. 뭔가에게 끌려가듯이 일을 진행하는 것은 큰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다. 이해될 수 있으면 당신의 의견이나 주장을 충분히 내세워라. 무인생. 처음부터 너무 무리한 계획은 안 좋다. 병인생. 긍정적인 사고가 일처리에 도움이 된다. 갑인생. 흔들리지 않는 자세가 남들로부터 존경을 부른다. 임인생. 귀인의 도움이 필요하다. 경인생. 바라던 일들이 결실을 맺게 되는 하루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 약간의 고집과 자신의 주관이 뚜렷할 필요한 날이다. 주위 사람들이 모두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 계약서나 문서 작성 시 꼼꼼히 챙겨야 한다. 기묘생. 말과 행동에 조심하는 게 좋다. 정묘생. 아직은 뜻을 감추고 기다려야 할 순간이다. 을묘생. 작은 이문에 흥분하지 마라. 더 큰 재물이 기다린다. 계묘생. 도움 받을 수 있을 때 받는 게 좋다. 신묘생. 가벼운 병으로 인하여 액땜을 할 수 있으니 그리 염려치 말라. 용띠 오늘의 운세. 고지가 앞에 보인다. 다소 혼란스러워 보일 수 있으나 좋은 기회를 얻기 위한 전초전이라고 보면 될 것이다. 경진생. 다른 사람에게 미안한 일을 하게 된다. 무진생. 끝없는 욕심은 당신의 화를 부른다. 병진생. 다시 목표를 설정하고 재정비를 하면서 꼼꼼하게 살펴라. 갑진생. 옆에 있는 사람과 함께 해야 할 때. 임진생. 주위 사람과 의논하고 결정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겠다. 뱀띠 오늘의 운세. 어렵고 힘든 과정을 넘어서서 행복이 눈앞에 보이기 시작했다. 노력한 대가를 받기 위해서는 약간 더 힘을 내어야 하는 시점이다. 신사생. 이성을 사귀고 싶으면 먼저 이성에게 관심을 살 만한 무언가를 갖추어라. 기사생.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기가 어려울 것이다. 정사생. 막중한 책임 때문에 정신적 스트레스가 과도한 상태다. 을사생. 기회는 생기나 금전적 손실이 예상된다. 계사생. 말과 행동을 조심해야 본전이라도 찾을 수 있는 날이다.
말띠 오늘의 운세. 많은 사람들과 만날 수 있는 하루다. 더불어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도 책임질 일이 생긴다. 임오생. 표현 없은 애정은 상대방이 모른다. 경오생. 당신의 미래를 알고 싶으시다면 먼저 지나간 일들을 살펴봐라. 무오생. 자신에게 돌아오니 항상 베푸는 자세가 필요하다. 병오생. 밤새 실컷 싸우고 그리고 나서 화해를 하라. 갑오생. 마음은 자유롭고 구속이 없이 날아가는 새다. 양띠 오늘의 운세. 적당한 이익과 적당히 좋은 일이 생기는 날이다. 이런 날에는 연애나 부부 관계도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는 날이기도 하다. 계미생. 새로운 것에서 자신의 재능을 찾을 수가 있다. 신미생. 당신과 같은 모든 인간의 운명은 자기 운명의 건축사들이다. 기미생. 어차피 죽어야 한다면 용감히 운명과 대적하라. 정미생. 적극적인 자세로 임하여서 원하는 것을 얻기 바란다. 을미생. 낮부터 찾아오는 사람이 많다. 그 중에 귀인이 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준비했던 일이 자신의 생각보다 잘 풀리지 않을 수 있다. 이럴 때일수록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시간을 가지고 돌아가는 편이 다음을 대비해서도 좋을 것이다. 갑신생. 경솔하게 행동하지만 않는다면 다 잘 될 것이다. 임신생. 절제는 할수록 강해진다. 절제를 요하는 하루다. 경신생. 불필요한 움직임은 안 좋다. 무신생. 사사로운 정을 쓰지 말도록 하라. 병신생. 운이란 때론 당신의 운명을 지배하기도 한다.
닭띠 오늘의 운세. 당신이 급히 진행하는 일에 풀리지 않아 고민하고 있었는데 친구나 지인의 도움으로 풀 수 있으니 다행이다. 계유생. 현실보다 꿈에 미련이 많아서 현실을 망각할 수 있으니 차분하게 마음을 정리해라. 신유생. 친구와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라. 기유생. 분주한 하루가 되겠지만 이상하게 나는 여유로움이 가득한 하루다. 정유생. 최선을 다한다는 것도 습관에서 비롯된다. 을유생. 후배에게 좋은 말을 남기게 된다. 개띠 오늘의 운세. 실수라고 생각한 일까지 당신에게 도움이 되는 하루다. 번민과 고초가 일시에 사라지니 이보다 더 좋은 날이 언제 찾아올까 하는 생각이 든다. 갑술생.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게 된다. 임술생. 적군이라도 손을 잡아 이번 일을 성사시켜라. 경술생. 성실함이 항상 기본이 되어야 한다. 무술생. 친구들과의 만남으로 건강의 활력을 찾는다. 병술생. 재능이 많다고 생각하는 순간 쉬 늙을 수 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 너무 고두면 쉽게 부러질 수도 있으니 여러 생각을 받아들일 줄 아는 포용력도 겸비해야겠다. 그 사이의 구분이나 경계가 애매한 듯하나 당신은 해야만 한다. 좋은 징조다. 을해생. 남의 잘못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말고 이해하려고 하면 진정한 친구를 만들 것이다. 계해생. 금전 손실이 있을 수 있는 하루이다. 신해생. 스스로 빨리 마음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이다. 기해생. 오해로 인하여 누명을 뒤집어 쓸 수 있다. 정해생. 마음 같아서는 몰아붙이고 싶으나 몸이 받쳐주지 않는다.